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십일월 십일 월요일 말씀 라오디게아 교회 함께 읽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 가운데 마지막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일곱 번째 교회이죠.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는 지금의 터키 지역 서쪽 해안선을 주, 중심으로 해서 지중해와 크게 멀지 않게 위치해 있는 교회들, 그 지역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곳은 특별히 무역, 무역로이고 또한 무역항과 가까이 인접한 곳이기에 대부분 부유한 도시입니다. 그 부유한 도시 속에서는 분명히 돈이 많이 움직이고 그리고 철학과 각종 우상숭배와 음란이 가득한 지역이 아닐 수 없어요. 그러한 곳에서 다 위치해 있는데 그렇다고, 그렇다 보니까 세속적 문화와 그리고 음란함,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어, 다신을 섬기고 있던 일 세기의 그 문화적 배경 속에서 특별히 도심 속에는 더 많은 우상들을 섬기는 그러한 가운데 있단 말이죠. 그리고 생활과 밀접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여태까지 소개되어진 여러 교회들처럼 분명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 관계적 어려움, 사회적 어려움, 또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 일곱 교회 가운데 물론 책망만 받는 교회도 다른 교회도 있었어요.
근데 라오디게아는 칭찬을 하나 받지 못하고 어, 하나님으로부터 아주 그 책망을 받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그럼 왜 책망을 받고 있는가? 일단은 그 한 줄 요약을 하자면 라오디게아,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렇습니다. 이 믿음이 미지근하여 아주 미지근해요. 그리고 영적으로 가난하면서도 스스로 부요하다고 착각하는 그런 상태에 놓여 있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무지한 가운데 있는 거죠. 어, 그 책망을 보면 십오 절에 이래요. 내가 네 행위를 안다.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지금까지는 내가 너의 행위를 안다 하면 칭찬받는 교회 같은 경우에는 위로와 격려의 내용이 담겨져 있죠. 우리의 수고와 행위와 섬김을 그리고 인내를 아시는 주님께서 내가 너를, 너를 안단다. 너의 행위를 안단다. 그러면 얼마나 마음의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어집니까? 마음이 풍성해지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어조가 좀 달라요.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이건 뭐 입은 것도 아니고 벗은 것도 아니고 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정체불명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네가 뜨겁든지 차갑든지 하거라 라고 말씀하실 때 결론이 뭐예요? 주님의 뜻은 뜨겁, 뜨거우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기도 해요. 차가운 것도 있고 뜨거운 것도 있는데 뭐 그 당시에 온천수를 얘기하기도 하고 뭐 얘기를 하는데 결론을 얘기하자면 십구 절에 이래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그런 거죠. 결론은 이건 거예요. 주님께서 뜨겁든지 차갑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할 때 어, 이런 거죠. 너 그럴 것 같으면 지금 나가. 어, 뭐 이런 거면은 나가라는 겁니까? 그런 게 아니죠. 나가지 말고 너의 잘못된 행동을 바로 잡아라 이 말, 이 말인 건데 어, 여기에서 네가 뜨겁든지 차갑든지 하라 하면 그들의 신앙이 굉장히 뜨뜻미지근하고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태이니 너는 너의 신앙을 바로잡아 회개하여 뜨겁게 열심을 내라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어, 주님께서 그들의 잘못된 것을 어, 조목조목 그 지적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십칠 절 내가 말하기를 그들이 스스로 자족하여 말한다는 거죠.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은 왜 부자이고 부유한 것이 없겠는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당신을 소개하실 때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사 절에 어, 나는 아멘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다. 왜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렇게 당신을 소개하실까요?
이런 거예요. 아멘이시여. 아멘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어, 그러니까 순종이 없다는 거죠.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예수님이 그러한 것에 반해 우리는 모든 믿는 자는 예수님을 따라야 하잖아요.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아멘도 없고 순종도 없고 충성되지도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참된 증인으로서 하나님을 당신의 삶으로서 드러내 보인 거죠. 제자 중에 한 사람이 그러죠. 아버지를 보이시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아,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이렇게 오래 함께 하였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를 본즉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보이지 않는 형상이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보이는 형상이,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형상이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요구되어지는 것이 무엇이냐? 충성되고 참된 증인, 즉 복음의 증인으로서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시험이 없죠. 시련이 없죠. 더군다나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그러니까 뭐예요? 예수님이 창조주시라는 거죠. 다신을 섬기고 있는 가운데 아유 이 신도 좋고 저 신도 좋고 어? 예수님도 좋고 불교도 좋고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하는 거죠. 아유 다 어? 정점에 올라가면 다 구원받는 거 아니겠어? 다 인생 착하게 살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 다 뭐 어느 종교든 다 선하게 살고 어느 신이든 잘 섬기면은 복을 준다 하지 않겠어? 이런 식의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삶의 시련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거룩하게 살려고 하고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자는 삶의 고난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고난 자체가 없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충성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참되심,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인정하지 않으니 그들에게는 시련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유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역 자체가 부유하니까 자신들이 부유한 것을 가지고 결론을 이렇게 잡습니다. 내가 부유하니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그런 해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있고 시련이 있고 시험이 있다면 아, 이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관계가 좋지 않은 건가? 하나님이 나를 치시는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나쁘게 다루시는 건가? 나의 신앙에 문제가 있나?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욥의 친구들이 그랬죠. 욥은 분명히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긋나지도 않았고 하나님 앞에 충성되고 신실한 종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련을 당합니다. 그런데 그 당하는 시련의 결과만 보고 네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기 때문에 이런 시련을 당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친구들은 그들을 면박주고 예수님 아니 그 욥을 면박주고 어 그리고 막 몰아세우고 그랬던 것이죠. 그런 것처럼 그 반대로 자신의 삶이 평안하고 아무 일이 없고 풍요롭다고 한 것을 이유로 아, 나는 복을 받아서 그래 라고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주님의 해석은 전혀 다릅니다. 평가는 전혀 달라요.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영적으로 헐벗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으로 눈이 가려졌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를 권고한다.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뭐예요? 이 시련과 시험 속에서도 변치 않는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신앙 가운데는 시련이 없어요. 시험이 없어요. 복음을 전하지도 않으니 시험도 없고, 어? 내가 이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영적인 거룩한 욕심과 몸부림도 없으니 거치는 것이 없는 거죠. 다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사람들하고 다 아이고 평안하고 사람들과 할 수만 있는 대로 다 평화롭게 살아야지. 이단하고도 어? 그리고 사이비하고도 우상들하고도 가깝게 지내는 거죠. 조금 뭐 아쉬운 것이 있으면 점집에도 가고, 그리고 사주팔자도 보고, 어, 길한 날을 따져서 이사하고, 길한 날을 따져서 그 궁합을 보고, 이러한 일들. 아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아유 신을 잘 섬겨야지, 조상신을 잘 섬겨야지, 이러면서 제사를 지내고 하는 것과 다르지 않는 거죠. 그러니 거치는 것이 없는 거죠. 그래서 너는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라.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흰 옷은 성도들의 거룩한 행실을 의미하는데 너희들에겐 거룩한 행실이 없다는 거죠. 편법을 일삼고 우상 숭배하고, 어, 그래서 안약을 사서 눈아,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영적으로 가려졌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보나 주님과의 교제가 없고, 기도를 하나 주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적으로 종교적 행위는 있으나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없는 것을 꼬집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 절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이 늘 문 밖에서 서 계시는 다는 거예요. 이들은 자신들이 부요하고 부족함이 없고 풍요롭다고 하고 신앙적으로 우리는 문제가 없어. 내가 십일조를 안 해, 주일성수를 안 해, 그리고 뭐 교회에 있으면 행사에 참여를 안 해 하고 있으나 놀랍게도 주님은 문 밖에 서 계신다는 거예요. 주님과 친밀한 교제가 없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 아주 인격적이신지라 내가 너에게 늘 마음의 문에 노크를 하고 있단다. 문을 열어다오. 그러면 내가 너와 내가 들어가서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실 것이다. 함께 할 것이다. 친밀한 교제를 나눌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묵상할 부분이 있어요. 왜 이들은 어, 주님께서 이 지적하신 바 어, 어떤 믿음도 부족하고 거룩한 삶도 없고 또한 그들의 영적으로 무지한가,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주님과 친밀한 관계가 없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도 주님과 친밀하지 않을 수 있어요. 기, 많은 기도를 하면서도 주님과 친밀하지 않을 수 있어요. 늘 주일 성수를 하여도 주님과 친밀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영적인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죠. 모든 사람에 대해서 지적하고 계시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가운데에서도 우리, 우리 마음속에서도 신앙생활의 그런 내용 속에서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 아, 내가 이 부분을 놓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며 주님 앞에 깨어난다면 이 말씀의 묵상은 우리에게 큰 가치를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일 절, 그렇게 하여 스스로 영적인 말씀 안에서 성찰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 이기는 자죠. 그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영적인 권세를 갖게 되어질 것이다. 천국에서 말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과 영원한 친밀한 관계를 갖는 것처럼 내가 너를 내 곁에 앉혀서 친밀한 교제를 영원토록 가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가 어떠한가를 오늘 돌아보시는 그런 묵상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